나미브 사막은 대서양 연안을 따라 천육백 킬로미터에 걸쳐 있는 광활한 지역이다. 사막 여행은 정해진 길이 없어도 내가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면 그게 또 다른 길이 돼 참 매력적이다. 바다에서 불어온 바람과 사막 모래가 만들어낸 타원형의 무늬는 신비감을 더한다. 저 멀리 보이는 신기루. 신기루를 보니 사막에 온 것이 더욱 실감난다. 사실 내가 나미브 사막에 온 건 꼭 보고 싶었던 게 있기 때문이다. 바로 지구에서 가장 오래 사는 식물로 알려진 웰위치아. 기네스북에도 올라있다. 평균 수명이 천 년을 넘는다. 현존하는 최고의 고생대 식물인 웰위치아는 천팔백육십 년 앙골라에서 오스트리아 의사 웰위치가 처음 발견해서 이름도 웰위치아가 됐다. 시들고 마르고 꼬인 모습이 병이라도 든 것처럼 보인다. 하지만 축 처져 있는 줄기와 잎사귀는 죽어가면서도 꽃을 피우고 씨를 바람에 날려 새싹을 돋게 한다. 밤사이 잎에 맺힌 이슬을 흡수하며 사막에서 천년을 버틴 그 생명력의 경외심마저 들었다. 세계적인 희귀종 들칠면조. 날 수 있는 새 중 가장 무거운데 수컷의 경우 이십 킬로그램까지 나간다. 이번엔 자칼이 등장했다. 검은 등 자칼이라 불리는 이 녀석은 사람을 처음 보는 듯 시선을 자꾸 내게 돌린다. 사냥할 때 암수가 협력해서 토끼, 쥐, 영양 등을 잡아먹고 산다. 나미브 사막은 바다와 맞닿아 함께 이어진 모습이 백미로 꼽힌다.